이제 그 돼지 불고기 1.5kg하고 그다음에 오징어 젓갈하고 지포하고 파김치하고 이렇게 먹을게요. 근데 이게 좀 싸긴 싼데 역시 싼 건 그렇게 맛있는 건 안 보는 것 같아요. 거의 제 생각에 한 600원 정도 100g에. 꽃천전이 버섯이고요. 파김치 먹으면 맛있나. 먹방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하긴 해요. 뭐 안 할 때 못 할 때도 있긴 한데 한 번 이상은 하는 것 같습니다. 좀 퍽퍽하죠, 살코기가 많아가지고. 아니요. 돼지김치는 이제 익은 김치밖에 없어요. 개굴님 어서오시고요. 빨리 돌아가요. 이게 고기만 사와가지고 제가 버섯이랑 양파 넣고 볶은 거예요. 그냥 싸더라고요, 식자재 마트 갔더니. 아우, 파김치.
아이, 또 짱이 가짱니. 아이, 또 100개를. 응? 머리카락 벗어. 짱이 가짱이 또 100개를. 아, 천천히 맛있게 먹으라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찡끝. 100개 더 고맙고요. <laughs>